학창시절 때 일진들하고 싸워본 적 있으세요?
애들이 덤비지 않았죠.
싸운다라기보다는 그냥 좀 제압한다라는 느낌이 좀 강했었던 것 같아요.
아, 싸우는 게 아니라 제압한다?
네, 네, 네.
네.
제압한다.
저요?
네.
아, 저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laughs>
남자랑 많이 싸웠었어요.
아, 그래요?
네.
남, 남자 누구?
짝꿍이요.
아,
나, 너, 너 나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커피를 낸 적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일진하고 <laughs> 싸운 적 없어요. 일진하고 싸워본 적 없는데 초등학교 때 축구하다가 그 친구가 어떻게 하다가 저랑 부딪히게 돼가지고 그 친구가 먼저 저한테 주먹을 쳐서 저도 모르게 피하고 제가 쳤거든요. 발차기를 쳤어요, 그때. 근데 걔가 싸움 삼 장이었대요. 그래서 제가 싸움 삼 장이 됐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나비처럼 훨훨 날아서 찰 때만큼은 벌처럼 쏘다 이런 느낌.
무하마드 알리네요, 바로.
네. 네.
우선 선수들 자체 그 성질 자체가 본능적인 그런 파이터 기질이 좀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내면적인 게 강한 것 같아요. 보여주는 것보단. 선수들만 봤을 땐 강하다라고는 못 느끼시겠지만 겨루기를 하는 걸 보면은 다부지게 하고 마음속 안에 승부욕도 가지고 하니까.
맞으면은 아파요. 세게 맞으면은
그리고 시합이 끝나면은, 어, 온몸에 멍이랑, 어, 상처 투성이가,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태권도도 강렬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몸이 만들어졌다. 이 정도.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이 부셔졌다. <laughs> 부셔져서 다음날 쓸 수가 없다. 아, 이 정도. 내가 올림픽에 나가게 되면 어떨까? 이렇게 항상 상상으로만.
꿈의 무대 아닐까요? 모든 운동 선수들한테는.
이제 자기가 이제 여태까지 운동한 거에 대해서 실력을 확인받는 시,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운동을 하면서 이제 이런 시합을 평생에 한 번 뛰어볼까 말까 하는 시합인데.
그 올림픽에서 메달 딴 그 황경선 선수의 사진이나 차동민 선수의 사진을 보면 자꾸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거예요. 근데 얘가 왜 이러지 심장이? 나가지도 못할 텐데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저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고 설레는 그런 무대인 것 같아요.
아직도 꿈인 것 같고 지금도 또 그렇고.
금메달 딸 때 코치님한테 안길, 안겼을 때가 제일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환희? <laughs> 아, 그때 리우올림픽 이렇게 말하기가 조금 부끄러워요. 부끄러운데 그때를 다시 돌아가면
그렇죠.
몸통으로 시작하다 얼굴가 그렇죠.
자, 뒤차기 삼 점.
삼 점이에요. 네, 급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얼굴 육 대 사.
득점. 네, 좋았어요.
육 대 사. 자, 다시 한번 얼굴 공격 구 대 사입니다.
네, 또 들었어요.
정말 마지막에 그 턴이 턴에서 내가 실점을 해서 이 등을 또 했다면 <laughs>
오혜리 선수 앞발을 들어야 돼요.
자, 십삼 대 십이.
빠지면 안 돼요.
자, 빠지면서 앞발 들고, 앞발 들고.
앞발 들어야 돼요. 앞발. 그렇죠.
가 끝냈습니다.
이겼습니다.
오혜리 금메달, 오혜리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금메달. 네.
오혜리 세계 랭킹 일 위의 아비니아를.
지금 어떤 마음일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그때 정말 일 등을 해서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생각해도 나 정말 잘했었구나.
그냥 제일 아쉬웠던 거는 일단은 제가 연습하고 한 거를 첫 경기에서 보여주지 못한 게 진짜 아쉬웠거든요. 그리고 좀 올림픽을 즐기지 못한 거? 약간 너무 일 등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만 하고 막 긴장만 엄청 많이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막 또 나중에 결과 나왔을 때는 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무조건 일 등이 아니라 삼 등에서라도 이렇게 메달이라도 따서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쉽기보다는 나중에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제가 뛰게 된다면은 그 리우 때 생각, 리우 때 느낌, 그 설레임으로 한번 또 새로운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만약에 지금 경기가 좀 안 풀려. 내가 생각한 대로 음- 이루어지지 않아요.
네.
그 상황을 확 바꿀 수 있는 마법의 한마디 같은 거 혹시?
욕을 하겠죠. <laughs> 아, 장난이고요. 그럴 때는 그냥 침착하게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욕 한마디 하고, 아, 침착하게 하자. 안 될 수도 있죠. 뭐 이렇게.
제가 그 자주 쓰는 단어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안 풀릴 때는 마법사가 되라는 단어가 있어요. <laughs> 이렇게 경기가 잘 안 풀릴 때는 그냥 아예 삼 회전에 이렇게 득점을 확 낼 수 있게 좀 하는 그런 건데, 그런 단어를 많이 생각하죠.
선생님한테 엄청 혼날 때 그런 모습을 떠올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또 정신을 바, 바짝 차리고 하지 않을까. <laughs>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자기 전에 많이 먹지 말고 자라고.
처음 나가는 거니까 긴장 그냥 안 하고 져도 되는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시합 뛰었으면 좋겠다는 거랑요. 그냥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시합.
다 왔다. 이거 끝나면 끝이야. 이제 마지막이니까 후회 없이 하자. 끝나고 괜히 찜찜함 남기지 말고 최선을 다하고 가자.
아, 제가 듣고 싶은 한마디요?
잘하고 있어. 최고야. 이런.
결과에만 신경 쓰지 말고 준비한 거 잘하면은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라.
너답게, 김소희답게 최선을 다하라고 이런 말 딱 들으면은
그냥 우린 여기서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넌 늘 그랬듯이 네가 할 일 잘 하고 돌아오라고. 뒤에 뒷일은 걱정하지 말고 네가 할 것만 하고 와.